신명기 23장의 말씀입니다. 신명기 23장의 말씀을 드라마 바이블 어플을 통해 함께 듣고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23장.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사생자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10대에 이르기까지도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암몬 사람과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니 그들에게 속한 자는 10대뿐 아니라 영원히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그들은 너희가 애굽에서 나올 때에 떡과 물로 너희를 길에서 영접하지 아니하고 메소보다미아의 브돌 사람 브올의 아들 발람에게 뇌물을 주어 너희를 저주하게 하려 하였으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사랑하심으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발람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저주를 변하여 복이 되게 하셨나니 네 평생에 그들의 평안함과 형통함을 영원히 구하지 말지니라. 너는 에돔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그는 네 형제임이니라. 애굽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네가 그의 땅에서 객이 되었음이니라. 그들의 3대 후 자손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있느니라. 네가 적군을 치러 출진할 때에 모든 악한 일을 스스로 삼갈지니 너희 중에 누가 밤에 몽설함으로 부정하거든 진영 밖으로 나가고 진영 안에 들어오지 아니하다가 해질 때에 목욕하고 해진 후에 진에 들어올 것이요, 네 진영 밖에 변소를 마련하고 그리로 나가되 네 기구에 작은 삽을 더하여 밖에 나가서 대변을 볼 때에 그것으로 땅을 팔 것이요, 몸을 돌려 그 배설물을 덮을지니 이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구원하시고 적군을 네게 넘기시려고 네 진영 중에 행하심이라. 그러므로 네 진영을 거룩히 하라. 그리하면 네게서 불결한 것을 보시지 않으므로 너를 떠나지 아니하시리라. 종이 그의 주인을 피하여 네게로 도망하거든 너는 그의 주인에게 돌려주지 말고 그가 네 성읍 중에서 원하는 곳을 택하는 대로 너와 함께 네 가운데 거주하게 하고 그를 압제하지 말지니라. 이스라엘 여자 중에 창기가 있지 못할 것이요 이스라엘 남자 중에 남창이 있지 못할지니 창기가 번 돈과 개 같은 자의 소득은 어떤 서원하는 일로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의 전에 가져오지 말라. 이 둘은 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 가증한 것임이니라. 네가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지니 곧 돈의 이자, 식물의 이자, 이자를 낼 만한 모든 것의 이자를 받지 말 것이라.
타국인에게 네가 꾸어주면 이자를 받아도 되거니와 네 형제에게 꾸어주거든 이자를 받지 말라. 그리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들어가서 차지할 땅에서 네 손으로 하는 범사에 복을 내리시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 서원하거든 갚기를 더디하지 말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반드시 그것을 네게 요구하시리니 더디면 그것이 네게 죄가 될 것이라. 네가 서원하지 아니하였으면 무죄하리라. 그러나 네 입으로 말한 것은 그대로 실행하도록 유의하라. 무릇 자원한 예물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 네가 서원하여 입으로 언약한 대로 행할지니라. 네 이웃의 포도원에 들어갈 때에는 마음대로 그 포도를 배불리 먹어도 되느니라. 그러나 그릇에 담지는 말 것이요 네 이웃의 곡식밭에 들어갈 때에는 네가 손으로 그 이삭을 따도 되느니라. 그러나 네 이웃의 곡식밭에 낫을 대지는 말지니라.
아멘. 오늘 말씀은 계속해서 이어지는 여러 가지 율법에 대한 명령으로 특별히 종교적 그리고 사회적 율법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는데 개인적으로 좀 애를 먹었습니다. 왜냐하면 일부분, 즉 오늘 말씀의 앞부분인 1절부터 8절까지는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에 대한 말씀인데 이 부분에 대해서 해석하는 게 정말 다양했기 때문입니다. 주석마다 그리고 학자들마다 또 유튜브 영상을 찾아보니 이 본문을 가지고 강해하시거나 설교하시는 목사님들마다 해석하시는 게 조금씩 달랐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개인적으로 참 조심스러웠는데요. 그래도 가장 보편적으로 설명되어지거나 또한 앞장, 즉 22장을 참고해 보았을 때 문맥상으로 좀 더 가까운 의미, 그리고 개인적으로 기도하고 묵상했을 때 하나님께서 주신 깨달음, 이 세 가지 기준을 가지고 오늘 말씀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성도님들께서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왜냐하면 단어 자체에 대한 해석이 다양할 뿐이지 그 깨달음, 교훈, 주시고자 하는 그런 핵심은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안심하시고 큰 숲에 집중한다는 마음으로 이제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학자들마다 분분한 1절부터 8절까지의 내용을 보시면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지 못하는 사람들의 자격에 대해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른 말로 하면 이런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시는데요. 그 자격에 대해 논하기에 앞서 그렇다면 여호와의 총회가 무엇인지 먼저 알아야겠죠.
사실 이 여호와의 총회에 대해 의견이 분분합니다. 그러나 종교개혁자 칼뱅을 비롯한 가장 많은 학자들은 보편적으로 여호와의 총회란 이스라엘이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나 공식적인 집회다라고 해석하고, 저도 개인적으로는 이 해석에 동의하는 바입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공동체가 함께 하나님께 드리는 공동 예배나 집회에 참여할 수 없는 사람, 한마디로 자격 미달인 사람들에 대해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 사람들이 누군가 하면 먼저 1절에 보시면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라고 말씀하고 있고, 두 번째로 2절에 보시면 사생자, 세 번째로 암몬 족속과 모압 족속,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로 에돔 사람과 애굽 사람입니다. 먼저 1절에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학자들마다 해석이 갈리는데요. 어떤 학자들은 생식의 기능을 할 수 없는 사람으로 정상적인 가정을 꾸릴 수 없는 사람을 가리킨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하나님의 창조 명령대로 생육하고 번성해야 하는데 그 명령에 순종할 수 없는 사람이므로 이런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다라고 주장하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해석은 너무 지나친 해석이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해석은 여기서 말씀하고 있는 고환이 상한 자나 음경이 잘린 자는 바로 이때 당시 가나안 신전, 즉 우상, 이방 신전에서 봉사하는 내시들을 가리킵니다. 즉 이들은 몰렉신을 섬기기 위해 자신의 신체, 그 가운데서도 남성으로서 가장 중요한 부분을 일부러 훼손하며 스스로 내시가 되는 경우가 비일비재하였습니다. 왜요? 한마디로 나의 가장 소중한 신체를 몰렉신에게 바칩니다. 내가 이 정도로 몰렉신에게 충성합니다. 라고 여겨 스스로 고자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이 해석의 주장에 더 힘을 실을 수 있는 근거는 바로 문맥의 흐름상 앞장인 22장 13절부터 쭉 보시면 22장은 거룩 그리고 구별됨에 대한 율법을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즉 22장 뒷부분에서 말씀하고 있는 게 혼합하지 말라, 순결을 지키라, 즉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거룩을 지켜라, 구별되라 라는 것으로 이어지는 오늘 말씀에도 보시면 하나님께서 진짜 하시고 싶은 말씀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오는 사람은 거룩해야 한다, 구별되어야 한다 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이 부분을 태어날 때부터 고자가 된 사람, 즉 장애를 가진 사람으로 해석해 버린다면 흐름상 맞지 않을 뿐더러 그 사람은 억울하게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태어날 때부터 거룩하지 못한 사람, 용서받지 못할 사람으로 낙인 찍히게 되는 안타까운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9장에도 보시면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길을 걸어가시는데 태어날 때부터 맹인이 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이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질문을 하죠. 선생님, 사람들은 불치병이나 어떤 불가항력적인 장애를 가진 사람을 하나님의 저주를 받은 사람으로 여깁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은 과연 누구의 죄 때문입니까? 부모의 죄 때문입니까? 아니면 자신의 죄 때문입니까? 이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십니까? 이 사람이나 그 부모의 죄로 인한 것이 아니다. 단지 이 사람을 통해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을 나타내고자 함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처럼 이 부분은 태어날 때부터 본인의 의지와 상관없이 고자가 된 사람이 아니라 방금 말씀드렸듯이 우상 숭배를 위해, 즉 이방신을 섬기기 위해 스스로 남성으로서의 중요한 신체를 훼손하고 고자가 된 사람이라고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기준으로 해석할 때 다음 절인 2절에서 사생자에 대해서도 이해할 수 있는데요. 2절 말씀의 사생자는 어쩌다 보니 태어난 사생자를 가리키는 것이 아닙니다. 이때 당시 이방 신전에는 여사제들이 있었습니다. 이 이방신을 섬기는 여사제들이 남성들과 무분별하게 성관계를 맺을 때 아세라나 바알을 기쁘게 할 수 있다고 여겼습니다. 즉 그런 문란한 행위들을 통해 신들을 자극한다라고 여겼던 것이죠. 그리고 그러한 행위를 통해 태어난 자가 바로 여기서 말하는 사생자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3절과 4절의 암몬과 모압은 이스라엘의 적대적인 태도를 보여온 사람들로서 특별히 발람 선지자에게 뇌물을 주어 하나님의 백성인 이스라엘을 저주하게 하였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게 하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7절의 에돔 사람은 야곱의 형인 에서의 혈통을 이어받은 후손들로서 이스라엘과는 밀접한 관계가 있었지만, 그러나 이 에돔 족속은 이스라엘이 그들의 지경을 지나가는 것을 허락하지 않았고 오히려 군대를 동원하여 칼로 그들을 대적한 전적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암몬이나 모압과는 달리 그들을 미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 이유는, 그리고 나아가 비록 지금은 여호와의 총회에 들어올 수 없으나 3대 후에는 들어오게 하시는 이유는 방금 전 말씀드린 대로 그들은 야곱의 형인 에서의 후손, 즉 이스라엘의 형제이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여호와의 총회에 참석할 수 없는 자격은 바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관계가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방신을 섬기며 우상을 숭배하고 하나님을 대적한 자들을 여호와의 총회에서 제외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거룩해야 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으며 같은 선상에서 9절부터 14절까지의 말씀도 보시면 전쟁의 상황 가운데 진중에서조차 거룩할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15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은 도망 나온 종에 대한 규례로 주인을 피하여 도망온 노예가 있다면 다시 이전 주인에게 보내지 말고 자유를 주어 자기가 원하는 곳에 가서 살도록 하라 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때 당시에는 노예가 도망 나오다가 잡히면 속된 말로 최소 사망이었습니다. 따라서 도망 나온 노예를 주인에게 다시 되돌려 보내는 것은 그 사람을 죽음으로 몰아세우는 것과 같습니다. 물론 만약 그 노예가 주인을 살해하였거나 큰 범죄를 저지르고 도망 나온 자라도 보호해 주라는 말은 아닙니다. 다만 주인의 가혹한 처사에 견디다 못해 도망친 노예를 보호하고 불쌍히 여기라 라는 의미인 것이죠. 따라서 이 말씀을 빗대어 본다면 우리도 우리 주변의 어려운 이웃이나 사람을 목격했을 때 모른 체하고 방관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의 자세가 아닌 것입니다. 다음으로 17절과 18절은 부도덕하게 번 돈은 하나님께 바칠 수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개 같은 자의 소득이다 라고 심하게 말씀하실 정도로 그런 예물은 아무리 많은 금액을 바친다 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절대로 안 받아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무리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고 싶은 그 목적이나 마음이 있었다 하더라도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한 수단이나 방법이 옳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하나님께 헌금을 좀 드리고 싶어. 그런데 지금 나는 돈이 없어. 그러니까 내가 돈을 훔쳐서라도 하나님께 드려야지 하고 훔쳐서 드리는 것은 아무리 그 마음이 진심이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마음이었다 하더라도 과정이 옳지 못했기 때문에 그런 예물은 가져오지도 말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께 예물을 드릴 때 정직하고 성실하게 땀 흘려 얻은 수익을 구별하여 하나님께 드려야 합니다. 다음으로 19절과 20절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 간에, 즉 성도들 간에 서로 돈을 꾸어주고 이자받는 행위를 금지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 성도들 간에 돈 거래하지 말고 가난하고 어려운 이웃이 있다면 차라리 그냥 주라는 것입니다. 이 말은 즉 성도들 간에 서로 아무런 목적이나 사심 없이 주님 안에서 그저 교제하고 나누어야지 어떠한 목적과 의도를 가지고 다가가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어떠한 나의 유익을 위해 그리고 그 사람을 통해 나의 이익을 취하기 위해 목적을 가지고 다가가거나 성도를 대하고 사귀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21절에서 23절까지는 서원에 관한 규례로 하나님과 약속한 것은 반드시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물론 서원한 일이 없으면 상관없겠지만 서원했다면 그것은 반드시 지켜야 하는 것이죠. 따라서 우리는 오늘 기도할 때 혹시 내가 하나님과 서원한 것이 있는지 없는지 곰곰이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하나님, 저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제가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 우리 가정 이것만 도와주시면 제가 헌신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병만 치료해 주신다면, 건강만 회복시켜 주신다면 충성 봉사하겠습니다. 이렇게 혹시 기도 중에 하나님께 서원한 것은 없는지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주셨는데, 응답해 주셨는데 혹시나 내가 그것을 잊진 않았는지, 아니 일부러 그냥 넘어간 적은 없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혹시 생각나거든 지금이라도 지키시기 바랍니다. 21절 하반절에 보시면 만약 더디면 그것이 너에게 죄가 될 것이다 라고 분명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늦었다고, 이미 지나갔다고 그냥 넘어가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기회 주실 때, 기다려 주실 때 오늘 하나님과 서원한 것을 반드시 실행하는 은혜의 하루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여러 가지 율법에 대해 함께 나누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닫게 되는 것은 하나님께서 많은 명령들을 말씀하시고 요구하고 계시는 것 같지만 사실 그것은 한마디로 거룩하라 라고 말씀하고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 저희들 하나님처럼 거룩하게 살게 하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